안녕하세요. 오늘은 니로 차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니로 차량이 어, 차박을 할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니면은 좀 차박하기 힘든지 한번 제가 어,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트렁크는 기본적으로 어, 이쪽 부분은 뭐 평탄화가 잘 되어 있고요. 일단 차박하기 위해서는 일단 일 열부터 일 열을 최대한 앞으로 이렇게 밀어줍니다. 이렇게 일자로 다 세워주시고요. 이 열은 여기 후크가 있는데 이 후크를 당기시고 이렇게 눕혀주시면 됩니다. 후크를 당기고 눕혀주시고요. 어, 니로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이 열 시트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부분은 예민하신 분들은 느끼실 수도 있고 그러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, 이 부분을 고정할 수 있는 꼼지락 캠핑에서 판매하는 평탄화 벨트라는 게 있거든요. 이 평탄화 벨트를 이 후크의 양옆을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. 걸어주시고 이 밸브도 이 후크 있죠. 이 후크를 정확하게 일자로 눌러서 백팔십 도로 펴주신 다음에 풀린 상태에서 이걸 이 자동차 레일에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걸어주신 다음에 여기 후크를 다시 당기시고 이렇게 깔깔이처럼 당기면은 이 시트가 점점점 이렇게 내려가거든요. 이렇게 내려가면은 고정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눌러도 꿀렁꿀렁 하지가 않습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보시면은 여기 부분에 비해서 여기가 좀 더 많이 내려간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만 당겨주시고 여기는 조금 더 많이 당겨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면은 거의 제가 봤을 때 풀 플랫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백팔십 도에서 한 이, 삼 도 정도 거의 풀 플랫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꼼지락에서 판매하는 확장보드 특대를 장착해 주시면 되는데, 이 꼼지락에서 판매하는 확장보드 특대는 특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겉에는 쇠무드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 쇠무드 원단도 고급 원단이고요. 이 원단 사용한 이유는 밀림이 적습니다. 위에다가 매트, 어떤 매트를 깔더라도 밀림이 적고 오염에도 강하고요. 그 다음에 재질이 어, 정말 질깁니다. 그래서 더 좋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벨크로도 아주 얇게 돼 있죠. 왜 얇게 돼 있냐면은 고객의 차량을 손상을 덜 가게끔. 보통 일반적으로 벨크로를 보통 한 삼십오 밀리미터, 사십 밀리미터 쓰거든요. 사십 밀리미터 쓰면은 잘 붙지만 뛰기가 너무 힘듭니다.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밀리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일 점 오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건 여기에 한번 여기 맞춰서 조정해 주시면은 나중에는 편하게 걸어 맞추시면 됩니다. 이렇게 걸어 주시고 벨크로를 여기에 맞게 살짝 붙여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렇게 딱 평평하게 됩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맞춰주신 상태에서 걸어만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눌러만 주시면 돼요. 보시는 것 같이 앞에만 확장해 놓아도 훨씬 더 큰 공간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중간에 영상에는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단차가 좀 있어요. 이 단차가 그냥 뭐 잠깐 주무시기에는 그렇게 불편하진 않는데 하루를 주무신다고 가정했을 때는 이 부분 때문에 등 결림이나 등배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꼼지락에서 나오는 매직보드인데요. 매직보드 이건 이 티밖에 안 됩니다. 엄청 얇아요. 이 티면은 거의 백 원짜리 동전 두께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거보다 안 될 수도 있고요. 그만큼 얇습니다. 그걸 이 중간에다가 이렇게 두 개를 받쳐주시면은 등배김이 거의 안 생깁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평탄화 작업은 아래 보이진 않지만 평탄화 벨트, 그 다음에 확장보드, 특대, 매직보드, 소 이렇게 세 가지만 하셔도 차박하기에 너무 좋고 잠자기에도 너무 좋고 평탄화 작업도 아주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어, 다른 차량에 비해서 평탄화 벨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더 밑으로 내려가서 거의 풀 플랫에 가깝게 장착이 되고요. 평탄화 벨트를 굳이 사용을 안 하셔도 되긴 합니다. 처음에 확장보드와 매직보드만 사용해 보시고 평탄화 벨트가 필요하신 분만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이제 평탄화 작업은 다 돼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집에 있는 요를 까셔도 되고 시중에 판매하는 에어박스, 에어매트, 뭐 자충매트 여러 매트 종류들이 있거든요. 근데 저희는 두툼한 손매트를 제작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 차 안에 있는 공간이라는 게 그렇게 어, 넉넉하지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가 이 안에서 그 공간감을 많이 훼손할 수도 있고 또 생활하기에 불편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저희는 이불 매트지만 두툼하게 등배김 없고 편하게 제작을 했습니다. 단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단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두껍고 또 옆에 측면을 보시면은 저희가 압축을 해놔서 그렇지 상당히 두꺼운 매트거든요. 이 매트는 현재 국내에는 저희만 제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설치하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이 매트는 설치가 그 어떤 매트보다 빠릅니다.
뭐 일반 에어매트나 에어박스 종류들은 설치하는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. 그리고 이제 에어박스, 에어매트도 비닐 우레탄이다 보니까 위에다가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. 매트 일일이 보시는 것과 같이 차박 매트는 다 실측에서 제작하기 때문에 각 차량마다 사이즈가 다 맞게 나옵니다. 제가 한번 누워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어, 승용차인데도 불구하고 불편하다는 생각은 많이 안 들어요. 어느 정도 고개도 살짝 들을 수 있고, 제가 말한 이 공간감이나 이 매트의 이 높이가 중요한 이유가 여기서 한 오 센티미터나 삼 센티미터만 올라와도 고개가 이렇게 됩니다. 이거와 이 차이는 좀 나거든요. 그리고 제가 누워보겠습니다. 정말 거짓말 조금 보태고 거의 풀 플랫 느낌 납니다. 정말 편하고요. 어, 니로 차량 뭐 차박 매트를 제작을 하고 많이 판매를 하지만 어, 정말 거의 풀 플랫에 가까운 차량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하여튼 너무 예, 차박하기는 편한 차라고 생각합니다. 어, 프라이버시 가리개인데 이 키링으로 저희는 잡고 뛰기 정말 편하게 만들었고요. 보시는 것 같이 저희는 맞춤형으로 차량마다 다 실측해 가지고 재단한 거기 때문에 거의 구십팔 퍼센트, 구십구 퍼센트 정도 맞습니다. 썬팅 가다를 사용하시는 업체들도 있고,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일일이 차 종마다 다 실측을 해서 저희만의 가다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여기 안쪽에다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큐방을 눌러주시고, 이렇게 보시면은 옆에 살짝 남은 부분도 이렇게 손으로 넣어주시고, 이 밑에 부분도 이렇게 손으로 넣어주시면은 밖에서 정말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불빛이 어 약간의 셀 수는 있지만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 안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가끔 가다가 문을 열 수도 있는 상황이 오잖아요. 그때는 밑에 큐방만 이렇게 고리에 두 개를 떼주시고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설치하실 때는 큐방을 눌러주시고 바에 남은 부분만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어, 프라이버시 가리개는 저희가 지금만 장착되어 있지만 어, 단품으로도 구매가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세트로는 어, 일 열 전면, 일 열 앞창 두 개, 이 열 두 개, 쪽창 있는 차량은 쪽창 두 개, 그 다음에 뒷창까지 일곱 창에서 여덟 창 정도가 세트로 나옵니다. 그 세트도 함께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
오늘은 니로 차량 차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어, 니로 차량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단 평탄화도 거의 뭐 풀 플랫처럼 잘 되고요. 이 휠베이스 거리도 차량에 비해서 상당히 길게 나온 편입니다. 그 다음에 정보는 좀 낮지만 그래도 뭐 차박하면서 안에서 간단하게 간식 먹을 수 있을 정도는 어, 되는 것 같고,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차박하기에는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를 토크를 누르고.